네, 티엑스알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고민을 해결하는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티엑스알로보틱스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반등을 해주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조정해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불안감을 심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지금 좀 괜찮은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겁먹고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진입 못하셨던 신규분들과 기존의 물량들 들고 계신 분들, 지금 이 자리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거고, 오늘 매수 시점부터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릴 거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티엑스알 로보틱스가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는데요. 시월 이십일일자 기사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은 국내 엔지니어링 기업과 해외 이커머스 기업에 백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주목을 받게 됐는데요. 이번 계약은 전 방향 자율형 물류 로봇과 물류센터 자동화 솔루션을 포함한 턴키 방식으로 진행됐다고 하는데, 메카넌 휠 기반 로봇 기술은 좁은 공간과 복잡한 환경에서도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해서 산업 현장에서 활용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서 티엑스알 로보틱스는 복잡한 작업 환경에서 기술 경쟁력을 입증을 하면서 신뢰도를 높였는데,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향후 이백억 원 이상의 추가 수주와 해외 시장 확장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면서 결국 혁신 기술력과 안정적인 수주 그리고 글로벌 확장성이라는 삼박자를 갖추면서 주가 상승의 동력을 확보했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제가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이거 제가 마음대로 그려놓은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는데, 하락을 멈추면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터진 캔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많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선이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세력들의 상단 매물대 가격은 만 칠천이백 원대이고 하단 매물대 가격은 만 삼천팔백 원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집이라는 것 자체가 세력들이 물량을 사서 모은다는 뜻이죠. 결국엔 매집이 들어간 자리에는 거래량이 크게 터질 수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 세력들이 백만 주를 매집했다라고 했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을 매집했는지 당장은 알지 못해도 결국 이 백만이라는 숫자는 그대로 거래량 차트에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자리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이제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수익 꼭 만들어보자 하시는 분들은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제 정보 싹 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구월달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의 매집이 들어왔는데 고점을 찍고 가격은 내려왔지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거를 보실 수 있죠. 그 말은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가지고 있고 개미들을 털어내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의 평단가로 내려오더라도 세력들은 매집한 물량을 털기 위해서 주가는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가를 조정해주고 있을 때 겁먹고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저는 그래서 계속 조정을 해준다면은 세력들의 하단 매물대인 이걸 바닥이라고 하죠. 만 삼천팔백 원대에서는 타점을 한번 잡아볼 거고, 조정을 받지 않고 다시 상승이 나와준다면은 상단 매물대인 만 칠천이백 원대 돌파하는 시점에 타점을 잡아보면서 이렇게 두 가지 플랜을 구독자님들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면서 함께 진입을 해볼 건데요. 바닥까지 내려갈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상단 매물대 매수 시점은 다음 주 월요일에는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근데 어차피 상승할 거라면은 지금 매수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째서 이런 타점들을 공략을 해야 하는지 이건 제가 영상 후반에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티엑스알로보틱스 주가는 상승 추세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급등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세력들의 상단 매물대 돌파해주면서 고점이었던 이만 이백 원까지 반등 나와주면서 신고가 갱신을 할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 나올 상승 우리가 대비를 한번 해볼 거고, 제가 매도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부 수익으로 다 쓸어 담아 볼 겁니다. 자, 우선 저희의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를 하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본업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제 연락처로 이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티엑스알로보틱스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일일이 문자 챙겨드리는 이유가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맨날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나면은 상승이 나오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늦었다고 댓글을 적어주셔도 제가 어떻게 해결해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영상을 찍기 전에 타점 신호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만 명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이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신다면은 구독자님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올해 팔월 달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번 팔월이죠. 팔월 오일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만 보시더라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제가 팀 채널에 있을 때 찍었던 영상이었는데요. 제 번호 그대로죠. 자, 팔월 오일자 영상이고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이때 영상에서도 오만 오천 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많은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팔월 오일 저점 구간 사만 팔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매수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주중으로 한번 눌리는 시점이 오는데 그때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해야 한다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진입을 놓치신 분도 문자를 급하게 주셨는데요. 결국 팔월 십일일에 눌리는 순간 저점 사만 구천 원대에서 매수 진입을 하셨고, 그렇게 진입을 못하셨던 구독자분들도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저점 구간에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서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저점이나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매도를 하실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누구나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요. 또 한번 보시면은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자는 이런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팔월 이십팔일자 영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세력들의 평단가 만 삼천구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 구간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 주 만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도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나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을 잡아갈지 예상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사구사 오공일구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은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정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티엑스알로보틱스 호재가 많이 났죠. 백억 원 규모의 턴키 계약을 체결하면서 기술력과 수익성을 입증을 했습니다. 전 방향 자율형 물류 로봇 기술은 좁은 공간과 복잡한 환경에서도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와 물류 자동화 수요 증가로 로봇 자동화 시장의 성장에 수혜를 직접 받고 있습니다. 해외 이커머스 기업과의 계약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 진출과 사업 확장 가능성이 열리면서 이번 계약을 기반으로 추가 수주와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됩니다.
결국 티엑스알로보틱스는 혁신 기술력, 시장 성장성, 글로벌 확장성을 모두 갖춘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상승으로 가기 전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왔습니다. 개미들을 털어내주면서 주가를 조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물대에서 조정이 끝나는 시점에 매집이 한번 더 들어오면서 급등 흐름 나올 것 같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차피 상승할 건데 왜 지금 매수하면 안 되냐 이상하게 생각을 하셨을 텐데, 위로 올라가겠지만은 여기서 잡았다고 했을 때 상단 매물대를 이탈하면은 반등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고, 이 과정에서 위협적인 음봉들이 연속적으로 나온다면은 싸게 잡았지만 추가로 내려가는 과정에서 공포감을 느끼면서 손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손해보는 타점들은 잡아드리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려면은 세력들의 상단과 하단 매물대에서 타점을 잡아야지만 손실 걱정 없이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이 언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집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하지 않고 본업에 집중하셔도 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목표가는 상단 매물대인 만 칠천이백 원대까지는 물량들 챙겨갈 거고, 상단 매물대 도, 돌파 나와주면은 고점 이만 이백 원 돌파해주면서 신고가 갱신 나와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 나가면서 우리는 일 차적으로 오만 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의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